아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지난번에 뷸렛 써본다고 했었잖아요. 지난주 목요일에 한번 가고 이번 주 월요일에 한번 가서 써봤거든요. 저는 이제 교육받을 때는 구자로 썼었거든요. 뭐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고 교육 끝난 다음에 이제 제가 생두 사서 이제 가끔씩 가서 이제 연습하러 가, 다니고 이렇게는 했었어요. 근데 되게 사용하기가 되게 간단하고 온도 재현성이라 그럴까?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맛도 되게 깔끔하고 어, 그 디자인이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약간 너무 귀여워, 귀여움을 지향하나 보다 막 이랬는데 어, 생각보다 성능이 좋아가지고 어, 좀 놀랐어요.
긍정적인 피드백이네요.
아, 그럼요. 근데 가격이 육백육십만 원이더라고요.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그까지 할 수 있는 그 용량이.
좋아야 되는 가격이네요. <laughs> 음, 일 킬로그램에 육백육십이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그 연기가 되게 뒤에 댐퍼 그쪽으로 되게 많이 나와서 이제 거기서는 이렇게 흡입기 같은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또 가정에서 베란다에 놓고 하기에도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셔야 되는 게, 그 연기는 그 로스터기의 문제라기보다는요, 배치 사이즈의 문제예요. 그러니까 볶는 양이, 어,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면 연기가 엄청 나요.
그게 배치가 그 반복될수록 더 연기가 많이 나나요?
아, 그렇진 않고요.
아, 그렇지 않아요.
일단 그냥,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커피에서 배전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강하게 볶을수록 연기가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첫 번째는. 두 번째는 어, 그냥 커피에서 나올 수 있는 연기 양은 비슷하다.
네네.
퉁쳐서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결국에는 어, 로스터기에 따라서 드라마틱하게 연기 양이 다르진 않다라고 보시는 게 편할 거예요.
네.
그럼 이제 일 킬로그램를 볶으면 나올 수 있는 연기 양이 그 정도는 된다. 연기가 좀 부담스러우면 해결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. 약하게 볶는 거. 그리고 배치 사이즈를 줄이는 거죠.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짜리 로스터기여도 한 오백, 삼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볶으면 그나마 베란다에서 볶았을 때 민원이 그렇게 많이 들어올 정도는 아니고요. 일 킬로그램 정도 볶으면 옆집에서 확실하게 냄새가 나요. 일 킬로그램짜리지만 한 삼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투입을 해서 볶고, 제가 구조는 잘 모르겠는데 사실 그 연기보다 더 문제가 되는 거는 chaff거든요.
밑에 그 받침에서 이렇게 그 돌아가게 돼 있더라고요.
Chaff가요.
쿨링 되면서 이렇게 빨아들이게끔.
드럼에서 나오는 chaff는요.
그것까진 모르겠네요.
예.
<laughs>
그게 내장형일 수가 있을 거예요. 제가 봤을 때 그 사진 같은 거 봤을 때 사이클론이 따로 있는 것 같진 않았거든요. 그냥 본체에서 바로 연통이 나오는 그런 구조였죠.
아, 네.
음, 그러면 그 본체 안에 사이클론이 내장되어 있는 형태일 거고요. 그렇게 됐을 때는 어, 그 사이클론의 용량을 봐야 되는데, 보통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용량의 절반 정도 됐을 때 청소를 했을 때 결과물이 좋게 나와요. 그리고 내장형 사이클론일 때는 청소를 되게 잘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관이나 이런 데 chaff가 좀 남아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청소를 진짜 관을 구석구석 청소를 잘 해줬을 때 그 원활한 배기가 돼서 좀 더 안정적인 로스트가, 로스팅이 될 거고, 일반적으로 그 사이즈면 일 킬로그램 풀 배치로 했을 때 아마 다섯 배치 이상 볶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.
어쨌든 최소 사백 그램은 볶아야지 이제 그게 로스팅이 된다 그래서 제가 사백 그램씩 볶았거든요.
네네네. 그거는 이제 제조사에서 권장을 하는 양이니까 아마 그 온도계 위치나 이런 게 어, 사백 그램까지는 온도계에서 그, 그 빈 더미 온도가 제대로, 그래도 제대로 측정이 될 거고요.
네네. 네네.
어, 아마 사백 그램 이하로 들어갔을 때는 온도계가 커피의 더미를 잘 잡지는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사백 그램 이하를 투입을 했을 때 그런 로스터들은 온도계를 무시하고 그냥 콩을 보고 몇 도쯤 될 거니 보고 이제 볶으면 뭐 이백 그램도 볶을 수 있는데 잘 볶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. 데이터를 쌓기가 쉽진 않아요. 온도가, 온도계가 정확하게 잡히진 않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한 일 킬로그램짜리면 삼사백 그램까지는 어찌저찌 볶으려면 볶을 수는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그리고 지금 하메스님이 물어본 제온기 도움이 안 되냐고 하는 거에서 제온기 도움이 되는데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거죠. 일 킬로그램짜리의 제온기면 한 천오백 정도 될 거거든요.
어,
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거여서 어, 이런 부분에서 약간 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로스터기 후단에 로스터기에 이제 내장형 사이클론이 있어도 그 사이클론을 하나 더 설치를 하면 분진이나 이런 게 약간 더 잡히긴 하거든요. 연기까지는 잡히진 않더라도 약간 그런 chaff가 날리거나 분진이 날리는 거에 대해서는 사이클론을 하나 더 설치를 하면 약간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사백 그램 정도 볶는 거에서는 아, 여름철에 뭐 진짜 가을이나 여름 그 창문을 열어놓고 생활하는 시즌에는 민원이 무조건 들어올 거고요. 그 외 시즌에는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 또 다른 방법이 그 주방에 그 후드 있잖아요.
후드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을 해요, 관을?
예. 예, 그렇게 해서 하기도 해요. 후드 쪽에서 빨아들이는 그 공기량하고 이 기계에서 뿜어내는 거하고 맞는지를 좀 보긴 해야 되는데 한 사백 그램 정도면 그 정도에서 해결이 될 수도 있어요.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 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좀 온도 조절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, 달라지겠지만 이제 어 부자 했을 때랑 이거 했을 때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어, 옐로우 지점부터 일 차 크랙까지 이게 되게 속도가 빨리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처음에는 따닥 소리 났는데 이게 이게 무슨 소리지? <laughs> 약간 감을 못 잡았을 정도로 빨리 이게 되더라고요.
네. 그거는 이제 화력 세팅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어서 뭐 그거는 그 프로파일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.
네, 네, 네. 네.
아마 용량이 뭐 부자 로스터나 뷸렛이나 뭐 일 킬로그램 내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둘 다 로스팅 시간이 아주 차이 나진 않지 않나요?
아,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요.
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짜리에서 드럼형 로스터에서 로스팅이 아주 드라마틱하게 차이 날 정도로 열원을 다르게 하기는 쉽진 않거든요.
네네.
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로스팅 프로파일 설계에 따라서 충분히 다르게, 그러니까 일 팝이 터지면서 이 팝까지 갔는데 진행을 빨리 하고 싶거나 늦게 하고 싶거나 그거는 프로파일로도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어쨌든 너무 그걸 콩을 볶고 그다음에 이제 뭐 여덟 시간에서 뭐 이십사 시간 안에 cupping을 하라 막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, 가이드가. 그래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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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스씨에이 기준으로는 그렇죠.
예. 그래서 어쨌든 그 다음날 그래서 이제 cupping을 해봤는데 어, 어쨌든 내가 볶아서 어쨌든 이런 결과물이 나와서 그거를 또 맛을 보고 막 어, 내가 스스로 막 평가를 하고 막 이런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.
네, 재밌죠. 그런데 그거 집에 들이는 순간 이제 원두가 남아돌기 시작합니다.
아니, 지, 그거는 집에 못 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집을 나가야 될 것 같아요.
집을 나가는 수도 생기는 거죠. 네.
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
재밌게 잘 사용하고 오신 것 같고요. 뭐 하시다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